인생에서 가장 기쁜 일은 무엇일까? 교육학을 전공한 어느 퇴임한 교수에게 물었다. 그가 답하기를 첫째로는 이십 년 전쯤 한국연구재단 인문사회 프로젝트에 선정되었던 순간이다. 세 명이 선정되었다. 그는 삼 년 프로젝트에 선정된 연구자 중 한 명이었다. 둘째로는 맏딸이 와이어대 약학대 수시입학시험을 치른 후 인터넷을 통해 합격을 확인한 순간이었다. 두 가지 일의 공통점은 그 순간 두 손을 높이 치켜들고 만세를 불렀다는 것이다. 기쁨이 클 때 그것을 환희라고 부른다. 반대로 가장 슬픈 일은 무엇일까? 가족이나 사랑하는 친구 또는 애인의 죽음일 것이다. 비트겐슈타인의 집안은 부유했지만 세 명의 형들이 자살했다. 그에게도 자살과 죽음에 대한 충동이 있었다. 소프트뱅크 손정의가 에스엔에스를 통해 질문을 던진 결과 이천오백 명 중 이십일 퍼센트의 팔로워들이 가까운 사람의 죽음이라고 대답했다. 옛날에는 육십 세까지 생존하면 잔치를 벌이곤 했다. 십팔 세기만 해도 유아 생존율이 적어 어린이가 입는 옷조차도 귀했다. 천구백 년 평균 수명은 오십 세가 되지 못했다. 인간답게 죽는 것을 자녀들에게 보여주는 것은 바로 품격 있는 삶을 잘 마무리하는 일이다. 주요 사망 원인은 심장병, 암, 뇌졸중, 호흡기 감염증 등이다. 기쁜 일이 어떻게 만들어지는 것인가? 무엇인가 전념하고 몰입하기 때문이다. 가장 원하는 일을 할 때가 몰입, 무아의 상태다. 몰입은 적당히 어려운 과제를 해결할 때 새로운 방식으로 자기의 능력을 투입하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 삶을 훌륭하게 가꾸어주는 것은 행복감이 아니라 몰입이다. 자신감에서 과제의 수준을 높이면 몰입으로 들어간다. 몰입 경험은 배움으로 이끄는 힘이다. 좋아하는 일, 공부, 취미, 운동을 할 때 몰입의 정도가 강하다. 능동적 여가와 수동적 여가가 있다. 운동이나 게임이 세 배나 더 큰 강한 즐거움을 준다. 게임, 운동, 취미, 어울림 같은 능동적인 활동은 몰입의 기회가 많다. 몰입하려면 책상 위를 깨끗하게 한다. 책상 정리는 공부와 업무의 효율성을 높여준다. 책상 위에 물건이 많고 어지러우면 집중할 수 없다. 책상 위가 깨끗해지면 공부에 대한 의지가 샘솟는다. 책상 위가 늘 깨끗한 사람이 업무 효율성이 높다. 잘 되는 기업은 사원들의 책상 위가 깨끗하다. 삶을 훌륭하게 가꾸어주는 것이 몰입이다. 몰입은 적절히 새로운 방식으로 자기의 능력을 투입하면서 어려운 과제를 해결할 때 나타난다. 좋아하는 일, 공부, 취미, 운동할 때 몰입이 강하다. 메가스터디 대표 손주은은 몰입하려고 엉덩이를 의자에 밀착시키고 공부했다. 조광조와 율곡은 정좌한 채로 공부에 전념했다. 현대그룹 창업자 정주영은 해변시인학교를 통해 시를 알고 사람들과 교류했다. 몰입을 낳는 활동은 명확한 목표, 정확한 규칙, 신속한 피드백과 관련이 깊다. 게임, 운동, 취미, 어울림 같은 능동적 사회적 활동에서는 몰입이 잘 된다. 수동적 여가는 그렇지 않다. 칙센트미하이는 몰입의 즐거움에서 티비를 많이 보는 사람은 좋은 직장에 다니지 못하고 인간관계도 좋지 않다고 보았다. 수동적 여가에 젖게 되면 생각과 행동이 민첩해지지 않는다. 은연중에 중요한 전화가 올 수도 있다. 라는 막연한 기대감을 지니고 있기에 벨소리가 들리면 자기 핸드폰에서 울리는 것으로 착각한다. 벨소리 증후군이다. 막연히 남이 나를 보살펴 줄 것으로, 남이 무엇인가 해줄 것으로 기대한다. 이러한 기대는 주도성을 살리지 못한다. 플라시보는 긍정적 기대효과, 노세보는 부정적 기대효과다. 편두통을 앓고 있는 환자가 밀가루나 설탕을 특효약으로 알고 먹으면 효과가 나타난다. 반대로 진통제를 똑같이 주사하면서도 진통제 투여가 끝났다고 말하면 다시금 고통을 느낀다. 어떻게 기대하는가가 삶을 좌우한다.